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GLS 마이바흐 모델이 입고됐습니다. 작업해줄 아이템은 휠 캡인데요. 어느 날 보니까 휠에 이렇게 캡이 빠져있다고 하셔가지고 연락을 주셨어요. 순정 부품이 빠져있는 경우는 저희에게 주문이 가능한데 주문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. 이렇게 파손된 부위 사진을 한 장 남겨주시고요. 운전석 도어를 열면 이쪽에 차대 번호가 나오거든요. 요거를 사진 한 장 찍어서 보내주시면 끝입니다. 그런데 휠 캡 같은 경우 이제 국내에서 판매되는 걸 보니까 이렇게 4개 한 대분으로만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. 금액이 이제 100만원 중반대가 나오는데 휠 캡 하나 살려고 그 정도 금액 투자하기는 조금 힘들죠. 그래가지고 저희가 해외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딱 저 캡만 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렇게 벤츠 순정 부품이고, 네, 이런 거 이제 꽂아주기만 하면 끝나요. 작업하는 김에 본넷의 로고를 마이바흐로 바꿔볼 예정이고요. 트렁크 중앙의 벤츠 로고도 마이바흐로 바꿔볼게요. 그럼 작업하고 쭉 이어서 보여드릴게요. 네, 작업이 완료됐습니다. 본넷 뒤에 로고가 마이바흐로 바뀌었어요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마이바흐 모델은 튜닝할 게 별로 없는데 이 정도 바꿔주시면은 네, 기분 전환되고 좋습니다. 휠 캡도 네, 딱 들어맞죠. 순정이어가지고 이렇게 맞는 모습. 트렁크에도 이제 이렇게 마이바흐 로고가 들어갔어요. 그러면 짧게 마무리할게요. 끝.